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자, 저는 오늘 태풍 지나고 첫 주말 토요일을 맞이해 가지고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에 시원한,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8시쯤 되었고요. 아직도 이거 레저, 수상 레저 스포츠를 즐기시는 분들이 아직 상당히 많네요. 지금 모든 그 이슈는 광안리로 지금 다 옵니다. 예, 해운대는 이런 놀거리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Hi. Welcome to Korea.
Thank you.
Thank you. Okay.
We're from Sweden.
Oh, Sweden. Yeah. Oh, yeah.
Yeah.
<laughs> 부산 드론쇼, 드론쇼. Now 10 minutes. Drone, drone. Show. Drone show. Oh, very, very, very exciting. Yeah.
Thank you.
10 minutes. 8 o'clock.
8 o'clock.
Yes, 8 o'clock. Thank you. 예, 오늘 토요일 날 오늘 그 드론쇼를 합니다. 드론쇼를 하는데 역대급으로 오늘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드론이 아마 1000대, 아마 1000대 뜨는 경우가 극히 드문데 오늘 드론이 1000대가 동원 뭐 하던 특집이에요. 원래 저번 저 언제더라 7월 달에 하려고 했는데 그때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연기가 돼가지고 아마 오늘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 역대급으로 오늘 드론이 1000대가 떠가지고 아주 굉장한 장관을 연출할 것으로 그렇게 지금 기대를 하고, 현재도 부산의 많은 시민분들, 관광객들, 조금 전에도 봤지만은 그 잼버리에 참가했던 저런 또 젊은 우리 어린 친구들도 와가지고 지금 드론쇼를, 근데 저 친구들은 드론쇼도 하는 거 모르고 온 것 같아요.
For a safe view, do not stay in crowded area or pedestrian road. Please enjoy our stunning
이야, 오늘 많이 왔다. 제가 지금 원래 그 많은 분들은 알고 있지만 원래 제가 컨셉이 그 지금 뭐 정치하기 이것도 뭐 팔자도 없는 짓을 지금 하고 있지만은 이거 제가 진짜 1억 7천만 원에 눈이 돌아가지고 제가 공항 가면서 이제 일이 이렇게 전개된 거거든요. 그래 그전에는 제가 컨셉이 뭐였냐면은 뭐 좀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지금 늦게 들어오신 분들 중에는 제가 원래 컨셉은 그거였습니다. 부산 시내 구석구석 진짜 골목골목 관광지 이런 데 말고요. 막 구석 진짜 물론 관광지도 갑니다. 이런 광안리나 해운대도 뭐 자갈치도 가고 많이 갔지만은 진짜 아예 생각도 못하는 그런 골목길 찾아다니고 학교 그런 데를 많이 찾아다녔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혹시 그때 코로나 때문에 이래가지고 너무 또 우리 자영업자분들이 힘들고 어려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 응원도 하고, 왜냐면은 못 나가잖아요. 특히 또 몸이 불편해 가지고 하루 종일 침대에 있거나 그 장애인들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 자영업자들 종업원 없이 혼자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 진짜 밖에 광안리가 아니고 뭐 세상이 어째 돌아가는가도 모릅니다. 아침 새벽에 눈 뜨면은 장사 준비한다고 그거 하고 재료 장만 해야 되지요. 장 봐야 되지요. 혼자서 그거 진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잠잘 시간도 진짜 없을 정도로 그렇게 힘이 듭니다. 예, 그래서 막 비몽사몽간에 나와갖고 커피 한 잔 먹고 정신 차리고 또 장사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저도 어차피 사회에서 이 뭐 새로운 생명을 또 받아가지고 제 인생을 사는 그런 기분으로 살다 보니까 다 저도 이제 그런 은혜를 입어가지고 지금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때는 아, 이거 나도 뭔가 좋은 일을 사회에 해야 되겠다, 그런 뜻으로 제가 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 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호응이 제일 좋았던 데가 뭐냐면 부산에서 살다가 해외로 이민 가신 분들, 예, 그런 분들이 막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자기 학교 졸업한 학교 나오고 자기가 어렸을 때 컸던 그런 골목골목이 나오니까. 아, 잼물리에 참가했던 대원들이 많이 오네요, 보니까. 그래, 말을 계속 이어가면, 제가 뭐 구독자도 몇 명 안 될 때였습니다. 진짜 뭐 1,000명도 안 될 때 그때 막 하니까 뭐 저는 구독자 이런 것도 신경도 안 썼고 유튜브가 뭐 돈이 되는가도 그때는 잘 몰랐고 그런 개념 없이 막 했거든요. 그래, 그때 제가 컨셉을 뭐 잡을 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막 무조건 걸어 다니는 거. 예, 그때 어떤 좀 뭐 문제가 저도 좀 있어가지고, 네, 몸을 치료해야 된다라는 그런, 몸을 건강을 좀 돌봐야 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막 온 동네 걸어 다녔죠. 그냥 막 계속 걷고 걷고 그러면서 그걸 영상으로 만들어 가지고 올리고 올리고 하다 보니까 그 해외 계신 이민 가셨던 그런 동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진짜 상상도 못하죠. 이민 가신 지 막 20년, 뭐 30년 이렇게 되신 분들이 상상도 자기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자기가 졸업했던 학교 또는 자기가 어릴 때 골목골목 막 뛰어놀던 그런 골목들이 나오니까 막 어떤 분은 진짜 감동받았다고 막 그런 분도 계시고 감사하다고. 그러니까 어떤 그 뭐랍니까?
나름 자부심이랍니까? 그 뭐 하여튼 뿌듯하더라고요. 예. 또 사람들한테 고맙다라는 말 듣고 막 이러니까 나름 또 자긍심도 생기고 막 동기부여도 되고, 그래 이거는 내가 아 끝까지 해야 되겠구나. 예, 그렇게 막 생각을 했죠. 그래서 뭐 그 또 제가 또 중간에 또 이런 것도 한번 있었어요. 나 솔직히 막 정치 이야기도 하고 싶고 저는 막 하고잡이거든요. 뭐든지 막 하고 싶은 게 너무 그때만 해도 그때도 이 사회에 막 짜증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막 정치 이야기도 좀 하고 하고 싶다니까 하지 마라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러면 막 그냥 이 컨셉으로 계속 가세요. 막 정치 이야기 하지 마세요. 그렇게 막 또 사람들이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내가 정치 이야기는 내가 안 할 테니까 그러면 후원금 월 1,000원씩만 한 그렇게 100명이면 1,000원이면 10만 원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다니면서 교통비도 좀 하고 하려고 그러면 월 1인당 1,000원씩 해서 한 10만 원만 100명만 그것도 조회수가 한 100명은 나오니까 당연히 나는 해줄 줄 알았어요. 와, 근데 딱 3명 해주는 거예요. 3명. 그래서 내가 아 그럼 그때 하여튼 막 그래갖고 막 짜증 나갖고 또 열받아갖고 아 그럼 다 환불해 주겠다. 나 이거 내 완전 내 마음대로 할 거다. 막 정치 이야기를 하든지 뭘 하든지 내 마음대로 할 거다. 나는 진짜 와 그래도 한 2, 3, 아무리 못해도 한 2, 30명은 내가 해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와, 사람이 이거 구독자고 뭐고 간에 이거 뭐 믿을 건 아니고, 예, 뭐 말한다 해서 믿을 것도 아니고, 저는 그래 딱, 아, 이게 아니구나. 이 사람들 내가 믿어가 될 게 아니구나. 딱 그런 느낌이 바로 오더라고요. 그래, 지금도 막 내 이거 정치 컨셉 하니까 뭐 옛날에 좋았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아, 그럼, 아, 나가세요. 그래, 바로 저는. 뭐 구독자 2년 되고 3년 되고 필요 없어요, 저는. 제가 그때 그런 이야기 할 때는 들어주지 않고 지금하고 자기, 그 옛날에 좋았는데 지금에 와서 뭐, 그런 소리 하면 뭐합니까? 아, 그래, 내가, 아, 잘 가시라고 그냥. 필요 없다고 가시면 된다고. 앞으로도 내가 그거 안 할 거니까, 예, 안 하기는 안 하는 건 아니죠. 그냥 하죠. 예. 지금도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 일환 중에 하나고, 예. 그런 것들이 그 뭐 자기들 좋을 때는 좋고 자기 싫으면 싫고 그건 아니거든요. 예. 막말로 이야기해서 돈 한 달에 1,000원 내고 자기가 해외에 있으면서, 안 그렇습니까?
줄을 착용하고 안전한
자기가 해외에 있으면서 미국이나 저 캐나다나 일본이나 그런 데 살면서 자기가 살던 고향 부산을 갔다가 거의 돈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볼 수 있는데 하루에 한 달에 돈 1,000원 내기 아까워서 그걸 안 내요. 나는 내가 생각할 때는 그건 인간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놓고 말 안 하면 되지. 근데 말을 하잖아요. 아, 뭐 전에가 좋았는데 지금 이러시면 안 되죠. 아, 헛소리 하지 말고 나가라 그랬어요. 저는 바로. 그래 나간 사람 몇 명 있어요.
뭐 제가 뭐 2년 전, 한 2년 됐는데 어쩌고 저쩌고, 아, 필요 없다고, 필요 없죠, 당연히. 해외에 살면서, 예, 안 그렇습니까? 자기 고향이랍시고 부산을 갔다가 그렇게 보고, 부산 한번 들어오려면 몇백만 원 든다 아닙니까? 비행기 값하고 뭐 왔다 갔다 경비하고, 예, 시간 그거 하는 거하고. 그러면은 한 달에 돈 1,000원 내는 거 그게 그렇게 아까워서 못 낼 정도면 안 봐야지요. 저도 필요 없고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지금 이 소리 한다고 해갖고 또, 아, 이 새끼 이거 심한 놈이네 싶어고, 그러면 또 구독 취소하고 또 나가시면 돼요. 예, 저는 할 말을 하고 싶은 말은 하는 스타일입니다. 구독자가 아니라 뭐 누구라도 대통령이고 뭐고 가네요. 뭐 뒤에 책임은 또 제가 져야 되겠지만. 그래 지금 하여튼 오늘 요 또 뭐가 있냐면 요 또 광안리, 요는 또 광안리 오픈마켓입니다. 프리마켓이 아니고, 아, 아트마켓. 예, 요는 또 광안리 아트마켓이라는 이름으로 요렇게 또 마켓이 형성이 또 쭉 되어 있습니다. 아, 내가 목만 좀 괜찮으면 참, 씨.
안내드립니다. 잠시 후 8시 광안리 M 드론라이트 쇼 주제 광복절 공연이 1000대의 드론으로 개최됩니다. 안전한 관람을 위해 관람객 밀집구역 및 통로에 머무르지 마시고 드론쇼가 가장 잘 보이는 만남을 해드립니다.
두 분이 상당히 어울리는데? 아, 이런 컨셉을 좋아하는구나.
잠시 후 8시 광안리 M 드론라이트 쇼 주제 광복절 공연이 1000대의 드론으로 개최됩니다.
잼벌린데.
안전한
Drone Light Show begins with 1,000 drones under the theme of Independence Day of Korea.
자, 뭐 대충 하고 싶은 말씀은 다 드렸고요.
For a safe view, do not stay in crowded area or pedestrian road.
꼴통할배가 원래 그렇습니다. 예, 그래도 굉장히 내면적으로는 굉장히
Please enjoy our stunning show near the beach for your safety.
뭐랍니까, 뭐 착하지는 않아요. 아, 착하고 이런 건 없는데 그냥 그래도 굉장히 약해요. 약해. 예, 약한 감정, 감성이 그렇게 막 말은 이렇게 막 모질게 하고 이래도 먼저 뭐 사람이 또 이렇게 미안하다 이러면 또 저도 다 받아들이고 뭐 그런 하여튼 또 순수한 면도 있습니다. 제가 의외로, 의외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막 진짜 싸가지 없고 진짜 막 독한 놈 같이 느껴질까는 모르겠는데 또 의외로 아주 순수하고 순한 부분도 있다는 거, 예, 그거를 말씀드리면서 요가 이제 광안리 만남의 광장입니다. 만남의 광장. 아, 여기가 광안리 만남의 광장.
우리와 잼벌리.
안내드립니다. 현재 통행로가 혼잡하오니
우리와 세계 잼벌리 대회 마치고 오신 분들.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현재 통행로가 혼잡하오니 안전한 백사장으로 내려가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얍. 바이바이.
So please enjoy our show at the beach for your safety.